경찰서 조사 진술과 증거 불일치 시 대응 전략은 경찰서 조사 진술과 증거 불일치 시 대응 전략은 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진술과 수집된 증거가 상충할 경우 즉각적인 방어 전략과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먼저 감정적 반응이나 즉흥적 수정은 피하고 변호사와 상담 후 진술 조정을 고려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정정 진술서를 제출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사 전 모든 관련 자료와 증거를 검토하고 진술의 모호한 부분이나 기억착오 가능성을 사전에 파악해 준비하며 불필요한 추측 진술을 피하고 사실 위주로 진술하는 것이 전략적입니다. 또한 경찰 조사 기록과 증거의 불일치를 인정하되 고의성이 없음을 강조하며 변호사 조력을 통해 증거 분석 및 법리 검토를 받아 조사 과정에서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 근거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절차적 대응은 법적 리스크를 줄이고 조사 신뢰성을 회복하며 형사 책임 확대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